8월 30일 예땅 예배에 온 친구들 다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 이제 예배 시작해 볼게요. 하나님 너를 보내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자, 우리 하나님의 보물 같이 한번 찬양해 볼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우리 언제나 하나님은 1번 찬양해 볼게요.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1번
1번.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1번. 마음이 흔들흔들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1번 언제나 하나님을 1번
1번 1번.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친구들 안녕. 벌써 8월 마지막 주 예배예요. 와, 우리 친구들 더운데 비도 많이 오는데 또 코로나도 심했는데 모두 모두 너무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잘 견뎌줘서 8월 마지막 주 예배를 드리게 되었네요. 자, 친구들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 주님께 예배 드려요. 오늘 말씀은 로마서 16장 16절이에요. 선생님 따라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거룩한 입맞춤으로 여러분은 서로 문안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로마서 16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사랑으로 인사해요. 래요. 쪽쪽 사랑으로 인사해요. 오늘 바울 선생님이 그동안 아무런 일도 없이 오직 예수님을 위한 일로 주변에서 많은 친구들이 바울 선생님을 도와준 거를 말씀하고 계세요. 다른 사람들이 바울 선생님을 위해서 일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바울 선생님의 친구가 되어준 거였어요. 바울 선생님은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름을 불러가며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서로 사이좋은 친구가 되라고 예수님 친구가 되라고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에 아주 아주 정말 정말 좋은 친구를 한 명 소개하려고 해요. 자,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말씀 준비, 말씀 선, 말씀 속으로 붕덩. 와, 말씀 속으로 들어왔어요. 우리 친구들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들어봤어요? 여기서 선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같이 알아주고 위로하고 서로 아파하고 서로 기뻐하고 다른 사람 마음을 잘 아는 거를 선하다고 해요. 선한 사마리아인, 들은 친구도 있을 거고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오늘 선생님이 소개해 주려고 해요. 예수님이 정말 정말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고 소개한 사람이거든요. 어떤 사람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이었는데 여리고로 가는 길이었대요. 그런데 그만 아무도 없는 곳에서 강도를 만났어요. 강도는 무섭게 생겨서 사람들을 막 혼내고 때리고 뺏고 그런 사람인데 글쎄 강도를 만났어요. 그래서 강도한테 물건도 다 뺏기고 옷도 뺏기고 막 이렇게 이렇게 상처도 많이 나고 피도 흘리고 살려주세요. 죽을 것 같아요. 강도를 맞는 사람은 이렇게 다 맞아서 피를 철철 흘리고 옷도 이렇게 조금밖에 못 걸쳤어요. 그리고 쓰러져 있었어요. 이 사람은 다행히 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혼자서 일어나서 걸어서 여리고로 갈 힘은 없었어요. 피는 계속 나고 누가 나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아파서 신음하고 있을 때 마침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누워있는 그 사람은 누군가 오는 소리가 나요. 서박서박. 아, 드디어 살았다. 난 이제 살 수 있어. 하지만 제사장은 가까이서 보고 이 사람이 뭐야? 피를 이렇게 많이 흘리다니. 그러면서 그냥 가버렸어요. 어떡하면 좋아. 그런데 조금 있다가 또 촉촉촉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다시 희망을 갖게 되었어요. 저분은 꼭 저를 살려주게 해주세요. 이번에는 레위인이었어요. 레위인은 제사장을 도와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제사장하고 똑같이 도망가 버렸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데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랑을 마음에 담고 행함으로 믿음이 나타나야 되는데 모두가 다 불쌍하고 죽어가는 사람을 도망쳤어요. 구해주지 않았어요. 도리어 자기 멋진 옷에 피가 묻을까봐, 아니면 오, 이 사람이 내가 데리고 가다가 죽으면 내가 덤태기를 오, 누명을 쓸 텐데, 그런 염려 걱정으로 글쎄 모른 척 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다른 사람이 도와줄 거야. 나 아주 바빠서 그래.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모두가 다 도망쳤어요. 불쌍한 사람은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아. 나는 이제 여기서 죽을 것만 같아. 그때 톡톡톡 당나귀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당나귀를 타고 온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은 사실 이스라엘 사람과는 아주 아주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맨날 싸우고 서로 무시하고 서로 원수처럼 지냈어요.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이 다친 것을 본다면, 흥! 너는 전에 우리한테 욕을 했어. 흥! 전에 내 장난감을 뺏어갔어. 나한테 침을 뱉었어. 뭐 이렇게 하면서 휙 지나갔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우와, 아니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다니. 여보세요? 괜찮아요? 여보세요?
우와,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냥 가지 않았어요. 불쌍한 사람을 데리고 물을 먹여주고 피를 닦아주고 부축해서 당나귀에 태워서 가까운 여관이라는 곳에 여행자들이 쉴 만한 곳이 있었거든요. 그곳에 데려다 줬어요. 그리고 나서도 여관 주인한테 말했어요. 돈이 더 많이 들면 다음에 제가 와서 더 드릴게요. 이 사람을 꼭 고쳐주시고 쉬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진짜 친구는 누구지? 레위 사람인가요? 제사장인가요? 사마리아 사람인가요? 진짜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은 누구지? 라고 물어봤어요. 우리 친구들 정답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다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라면 제사장처럼 휙, 레위 사람처럼 휙 지나가지 않아요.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렇게 불쌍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도와줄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이 시대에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모든 곳에 퍼뜨리기를 원하셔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할 수 있죠. 오늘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 예수님이 정말 정말 기뻐하는 친구들 모습을 담았어요. 자, 짜잔! 여기 그림이 보일라나 모르겠네. 여기 친구들은 제사장하고 레위 사람 같은 사람이에요. 배가 고파서 울고 있는데 몰라 몰라 하고 있고요. 여기 까당 넘어져서 아유 아파 하고 있는데 내가 안 밀었거든. 나는 몰라 하고 외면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넘겨볼게요. 짠! 어머나! 여기에 우리 친구들을 닮은 친구들이 있네요. 넘어진 친구는 친구야 일어나 내가 붙잡아 줄게 하고 손을 잡아줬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배고픈 친구한테 자기가 들고 있는 빵을 친구야 내가 너한테 나눠줄게. 자, 선생님 입술을 붙였어요. 빵을 나눠줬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피 흘리는 사람을 도와주는 거 정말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그런 사람들을 다 도와줄 수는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거, 어려운 친구한테 양보하는 거, 손잡아주는 거, 그런 걸 하는 것이 진짜 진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습이라서 선생님 너무 예뻐서 여기 입술 쪽 뽀뽀 쪽 해줬어요. 우리 친구들 저 주변에 어려운 친구가 있으면 나 몰라라 하지 말고 꼭 손잡아 주기예요. 지금은 코로나로 전부 힘들어서 잘 만나지도 못하고 맛있는 것도 여럿이 같이 함께 못 먹고 그러고 있지만 그런 것들도 잘 지켜서 정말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위해서 내가 좀 참고 견디고 잘 기다려주는 것도 선한 사마리아인의 사랑을 펼치는 거예요. 예수님이 칭찬하시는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가장 먼저 사랑을 베풀 사람이 누군가 한번 돌아보세요. 엄마를 도와드릴 일은 없나요? 아빠를 힘나게 할 수 있는 일은 없나요? 선생님한테 예쁘게 전화해서 예쁜 목소리를 들려줄 수는 없나요? 그 모든 것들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사랑을 베푸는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사랑을 전하면서 예수님께 정말 너는 잘했구나 라고 칭찬받는 친구들 다 되길 빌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죠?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자녀니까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선생님과 또 많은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이제 가을이 오면 시원한 바람도 불고 그리고 코로나도 싹 사라지고 더 반갑게 만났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이 일하시는 걸 기대하며 기도하며 우리 만날 날을 기대할게요. 자, 이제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처럼 우리도 사랑을 가득 담고 그 사랑을 널리 널리 전하는 그런 멋진 사람 되게 도와주세요. 제사장이나 레위인처럼 나만 생각하고 내 바쁜 것만 생각하지 않고 내 것을 드릴 수 있는, 내 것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착한 사마리아인처럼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예땅 친구들, 우리 이제 헌금기도 같이 할게요. 자, 우리 예쁘게 기도손하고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가운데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이들이 헌금을 드렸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예땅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진 친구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 마칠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나라가 오게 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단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가장 듣기 좋은 소리가 무엇일까요? 맞았어요. 사랑해요 라는 이야기를 우리는 가장 듣기 좋은 소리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듣기 좋은 소리, 사랑하고 축복해요 라는 이야기를 다른 친구들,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 해요. 자, 선생님이 카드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글씨가 조금 이상하죠? 이 글씨는 선생님이 책에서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잘라서 붙여봤어요. 정성과 마음을 다해서 전해주는 마음을 더 많이 담으려고 정성을 좀 들여봤어요. 예수님의 이름의, 그런데 로자가 너무 어려워요. 찾기가 어려워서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 펜으로 쓰면 돼요. 자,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거는 다 알죠. 축복한다는 의미는요, 네가 잘 되길 바래. 네가 원하는 것이 모두 다 이루어지길 바래. 혹시 속상한 일이 있으면 다 없어지길 바래. 이런 마음을 담은 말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책을 찾아봐서 글자를 오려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예쁜 스티커로 한번 꾸미기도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스티커를 내 마음대로 꾸며주면 돼요. 선생님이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 담아서 하트도 좀 오려봤어요. 하트도 붙이고, 그리고 여기에 예쁜 웃는 얼굴 가진 언니 얼굴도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도 여러 개 붙여봤어요.
그리고 선생님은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이런 밴드가 있는데 선생님이 너무 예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밴드도 이 친구에게 선물로 주려 해요. 그래서 이 밴드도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봤더니 사탕도 있었어요. 사탕도 하나 쏙쏙 붙여주려 해요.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누구에게죠. 누구에게 어떤 사람에게 보낼지를 선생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생각난 사람이 한 사람 있는데 선생님 직장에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었어요. 선생님이 너무 안타까워서 그 선생님에게 선생님이 예수님의 사랑과 축복을 전하려고 해요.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선화에게 선생님 이름, 보내는 사람 이름도 써야겠죠? 유나 드림. 자, 이렇게 써서 선생님의 사랑과 축복을 담아서 예수님의 사랑과 축복을 이 선생님에게도 나누어 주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잘 생각해보고 내가 사랑하고 축복해야 될 사람이 누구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본 다음에 이렇게 카드를 만들어서 전해주며 사랑을 전했으면 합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